아, 빼앗겼어요. 이동구.
양팀 선수들이 모두 스틱을 대봤습니다.
역시 이동구 노련합니다.
골리를 뺐고 스케이터 한 명이 추가된 그리츠. 2연승 맞고
그렇죠. 네, 이동구!
또 한 번의 장거리 empty net 골 이돈구입니다. 돈구 매직.
자, 이렇게 이동구의 동구 매직이 발동하면서 60m 장거리 슛이 다시 한번 골대를 갈릅니다.
아, 지금 최근 들어와서 이돈구 선수의 이런 empty net 골이 자주 나타나는데요.
아, 네. 역시 이동구.
정확합니다.
아시아리그 최고의 디펜스만이에요.
돈구 매직 이돈구 선수의 이 골과 함께 오늘 HL 안양이 또 한 번 승리를 확신합니다.